성공적인 도민체전에서 함께 되는 블랙 이글스, 여러분들 큰 박수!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이십이 년 만에 단독으로 이곳 통영에서 펼쳐지는 제육십이 회 우리 경남 도민체전, 정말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오늘 저 식전 공연부터 그리고 개막식, 그리고 다양한 무대 공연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공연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마음껏 즐겨주시고요. 우리 서해안은 아주 멋진 모습으로 비행하는 블랙 이글스 함께하고 계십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까요? 네, 다시 한번 멋진 비행을 해주신 우리 블랙 이글스 여러분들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